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배굿은 일반이 개인적으로도 의뢰를 합니다. 그래서 저기 개인적으로 어, 배 임자가 의뢰를 해서 배굿을 많이 했어요. 많이 했는데 배굿이라는 것은 이제 유월 파송이 있고 이제 십이월 연말 파송이 있어요. 파송이라는 것은 유월 달에 이제 좀 쉬죠. 한 이십 일 쉬고 또 이제 연말 때는 이제 한 달 이상 쉬, 쉬어요. 그래갖고 구정 때 구정밥을 먹고 어, 음력 이제 열이틀 십이 일에서 십오 일 보름 안에 출항을 합니다. 출항을 할 때 그 배임자들이 이제 즉 식꿈이라고 그래요. 식꿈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제 한번 이제 큰 배들 철선 같은 거는 동사들이 많이 타요. 그래서 그 이제 예, 식꿈이 하는데도 돈이 많이 들어요. 그분들이 일, 이백 갖고 하는 게 아닙니다. 몇 천만 원을 가져야 이제 식구미가 준비가 돼서 그 과정할 때도 이제 백, 이제 의뢰를 하는지 보고 이제 무엇을 빠졌는가 이걸 잘 챙겨라 이러는 것도 있지만 이제 그래서 이제 굿을 하면 이제 출항하기 전에 합니다. 굿을 배 출항하기 전에 배 출항하기 전에 하면은 <clears throat> 이제 동사들도 이제 이제 제갓집이 이제 쭉 이어온 제갓집 같으면 이제 태우지 말라는 동사가 있어요. 또 이제 이 동사는 타면은 안 좋다라는 동사도 있어요. 수가 나쁜 사람이 그 배에 타면 다 그 어떤 일을 사건 사고가 생겨요. 배에서. 그래서 배에 나가는 사람들은 어 이제 먹는 밥이 사자밥이라고 합니다. 언제 풍랑을 맞을지 언제 태풍을 맞을지 모르고요. 또 입은 옷은 배옷이라 그래요. 사람이 죽어서 마지막 염할 때 입고 가는 배옷이다. 왜? 이 사람이 육지가 아니고 바다기 때문에 어떤 언제 어느 때 풍랑을 맞을지, 안 그러면 어, 배 조업을 하다가 그물을 당기다가 닷을 놓다가 투망을 놓다가 아니면 개나 뭐 생선 같은 거 따라 내려갔다가 이 배에서 다리발을 건너서 건널 때 바람만 잘못되면 물이 휩쓸리면 배 그 다리발에서 빠지면 사람이 살아나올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배는 밑에가 뾰족하기 때문에 그 밑에 물이 수영돌이를 해요. 살아나올 사람이 없어요. 그래서 그런 걸 막아야 되거든요. 그리고 예, 배판은 어, 지금 이제 말할 때 칠성판이라고 그래요. 사람이 죽으면 칠성판에 눕는다 그러잖아요. 그래서 칠성판이라고 그래요. 사람이 살았다고 볼 수 없거든요. 그래서 배굿 할 때는 이 이물 고물이 있어요. 배는 이물 고물이 있고, 또 선장실에 보면은 그 소당이 있어요. 소당 애기시당이 있어요. 거기 그분을 잘 올려드려야 되고 그분한테 잘 빌어서 잘 고해야 돼요. 그래야 그분들이 그 어, 선주가 또 편안하고, 선주가 선장을 하는 집이 있는가 하면 음, 또 그냥 또 선장을 따로 쓰는 사람이 있는데, 선장이 뱃머리를 잘못 돌리면 사건 사고가 크거든요. 그래서 배굿은 그야말로 이 그물, 그냥 그물이 아니라 명사그물, 금사그물, 명닷줄, 금닷줄. 네, 이제 소, 갖가지가 많죠. 그래서 기관실에도 사고가 없어야 되고 기계가 고장이 안 나야 먼 바다 나가 한 번 나가면 한 달 만에 들어온 배들도 있어요. 그래서 어, 그 기관실에가 고장이 없어야 되고요. 배가 나가기 전에 굿을 다 하고 그리고 나갑니다. 배라는 것은 여자들이 못 올라갑니다. 절대로 여자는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. 선주라도 못 올라가요. 여자는 안 태워요. 근데 저희 만신은 올라갑니다. 마, 만신이기 때문에. 그래서 배를 이제 세워놓고 그전에는 배 위에서 굿을 많이 했어요. 그런가 하면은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모든 것이 그 제재를 받다 보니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. 일단 배에 가서 고사를 다 드립니다. 배굿을 하려면 이물 고물에다 음식을 다 차려놓고 선장실에 그 소당, 음, 소당이 있어요. 애기시당, 소당. 거기서 음식 가지는 음식 다 차려놓고 잘 축원해서 빌어야 돼요. 잘 축원해갖고 어, 올, 올 적에 그 소당에 그, 어, 애기시당이 있어요. 소당 마누라. 그분을 모시고 와요. 모시고 굿판으로 산으로 가죠. 가서 그분들을 잘 놀려드리고. 그래서 지금 요즘은 어, 배에 올라가서 하, 하기는 좀 힘들고요. 에, 세월이 이러니까 다 굿당으로 나가요. 그게 좀 아쉬워요. 옛날 풍습이 없어져서 참 아쉽습니다. 옛날이 그리워요.